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23장 14절에서 33절입니다. 구원에서 천국으로까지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삶의 형통을 누리는 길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23장 25절과 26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여호와 하나님이 호렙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큰 음성으로 들려주신 법규의 마무리는 절기에 관한 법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매년 3번 하나님께 절기를 지켜야 합니다. 절기의 구체적인 내용은 나중에 제정해 주시고 여기서는 모든 남자가 추수 때를 맞아 매년 3번씩 주 여호와께 보여야 한다는 것과 빈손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지 말아야 하는 것을 강조하십니다. 이것은 감사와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아 나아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하는 행위가 감사입니다. 하나님은 네 가지를 기억하게 하십니다. 첫째는 순전함입니다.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않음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부풀린 교만과 자랑이 없어야 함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둘째는 온전한 신뢰입니다. 절기 제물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두지 않고 모두 불로 태움으로써 욕심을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내일 일에 대한 염려를 하나님께 맡겨야 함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셋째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입니다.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여호와의 전에 드림으로써 하나님이 삶의 공급자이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게 하시는 것은 매우 독특합니다. 하나님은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에 삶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생명을 기억해야 함을 간단한 사례로 가르치신 것입니다. 어미의 젖은 새끼에게 생명을 주는 재료입니다. 그것을 새끼를 죽이는 재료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절기 법규를 포함하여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생명을 공급하는 재료입니다. 누구도 이것을 사용해서 하나님 자녀를 죽이는 재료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율법주의자들은 사람들을 율법 안에 가두고 그 율법으로 사람들에게 짐을 지어 죽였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절기가 그들을 죽이는 법이 아니라 생명을 주는 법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이제 여호와 하나님은 십계명과 모든 법규를 큰 음성으로 들려주신 후에 약속의 땅으로 향하는 여정의 진행과 그 땅의 정복 계획을 알려주십니다. 약속의 땅까지 여정은 하나님이 앞서 보내시는 사자가 인도합니다. 하나님 사자의 특징은 목소리로 백성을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에게는 여호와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기에 하나님의 속성대로 말씀으로 백성을 이끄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앞에 두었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있는 모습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이 사자는 하나님 백성의 길을 인도할 뿐 아니라 가나안 사람들을 땅에서 끊는 일도 주도합니다. 하나님은 여호와의 사자와 함께 하나님의 위엄, 곧 두려움을 앞서 보내어 이스라엘 백성이 이를 곳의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도망하게 하십니다. 또한 왕벌을 그들 앞에 보내어 그 벌이 가나안 민족을 쫓아내게 하십니다. 사람이 벌떼에 쫓겨 도망하듯 가나안 민족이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큰 두려움에 쫓겨 땅을 떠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심은 그 땅을 전쟁으로 황폐하게 하지 않고 현 상태를 유지한 채 사람만 쫓아내기 위해서입니다. 가나안 민족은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두려움에 심리적으로 눌리고 공포에 휩싸여 삶의 터를 그대로 놔두고 조금씩 그 땅을 떠나 쫓겨날 것입니다. 정작 이스라엘이 가나안 민족을 정복하려 할 때는 전쟁 없이 걸어 들어가서 차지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로써 하나님이 말씀하신 예고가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것이라. 나는 모든 일에서 하나님이 내 길을 앞서 인도하시도록 합니까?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이 앞서 인도하시며 양식에 복을 내리고 병을 제하며 살 곳을 예비하여 주고 원수를 대적하여 주십니다. 다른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올무가 됩니다. 올무는 사람을 제자리에 묶고 서서히 조여서 죽입니다. 하나님은 구원에서부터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기까지 우리 생명을 책임지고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이 인생을 가장 안전하게 사는 길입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뭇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주님, 양식과 건강과 사는 환경이 다 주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삶의 소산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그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항상 기억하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 한 분을 신뢰함으로 평생 풍성하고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